할렐루야. 9월 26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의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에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아멘. 이 시간 여호와를 힘입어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도 새로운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사무엘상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을 보면 아주 큰 이 다윗이 거주하는 시글락, 이게 이제 아기스 왕이 자기에게, 블레셋의 아기스 왕이 다윗이 600명의 자기를 추종하는 병사들을 데리고 투항하자 이 지역, 이 변방입니다. 한쪽은 이스라엘이고 한쪽은 블레셋이 있는, 아말렉이 있는 그런 변방이에요. 거기에 이제 거주지를 줬는데, 여러분 이 얘기를 아시죠? 이제 두 번에 걸친 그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투항한 다윗이 이제 결국은 충성된 신하로서의 아기스 왕에게 인정은 받죠. 아말렉을 쳐부수고서도 자기 종족 이스라엘을 쳐부숴서 이렇게 전리품을 얻었나이다 하니까 아기스 왕이 신뢰를 하죠.
그 증거가 탄로날까 봐 아말렉의 모든 남녀 처자를 다 진멸을 해버리죠. 그래서 이제 아주 나의 충실한 이제 신하가 되었구나라고 할 때에 결국 정체성을 확인하고 드러내야 할 상황이 오죠. 그게 뭔가 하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을 해야 할 상황이 온 겁니다. 이때 다윗을 앞장 세우려고 하는 것이죠. 만일 여기에 빠져들었다면 아마 구원사에서 다윗은 이스라엘 민족에 큰 멍을 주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신의 권속들을 진멸하는 엄청난 죄를 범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어쨌든 우리는 끝까지 사울이 추격을 해도 이방 땅으로 가면 안 됩니다. 교회 내에서 힘들어도요, 세상 법정으로 가는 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이거 재판해달라고 머리 숙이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겸양과 순종으로 나갈 때 풀리는 것이지, 하나님의 법도의 세상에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세상의 차원과는 다른 차원의 사람들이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1층 집에 산다면 우리는 은총의 2층 집에 사는 사람들이다. 이 정체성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방백들이 만일 다윗이 예전에 우리 블레셋 장수를 쳐 이기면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하면서 큰 영웅이 되었는데 이를 앞세웠다가 다시 우리를 친다면 큰 화를 당하게 되리이다. 결코 이 사람과 함께 전장에 나갈 수 없나이다 하고 방백들이 강력하게 블레셋의 아기스 왕에게 이 일을 제기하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자기가 살던 자기가 주었던 시글락 땅으로 돌아오게 만든 겁니다. 돌아오니까 사흘 만에 돌아와서 보니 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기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자기가 살던 지역에 모든 거주지를 불살라버리고, 여기 2절에 보니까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이 여인들을 끌고 간 것은 그들의 여종으로 삼거나 아니면 그들의 첩으로 삼기 위한 가정유린하는 엄청난 파괴 행위가 일어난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 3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여러분, 이것이 우연으로 일어났겠습니까? 아말렉이 갑자기 무슨 어떤 충동 때문에 오늘 다윗을 공격했겠습니까? 물론 전에 다윗에 의해서 공격받은 것에 대한 복수가 발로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공격과 전쟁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아말렉이 이렇게 완전히 무주공산이 된 빈 어떤 시글락의 성읍을 공격하면서 불태우고 아녀자들을 다 데려간 것.
마치 병자호란 때 그야말로 우리네 수많은 여인네들이 하나하나 굴비 엮듯이 엮여서 저 북방으로 끌려간 이 참혹한 우리의 역사가 기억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땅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신 부름의 자리가 있어요. 이걸 거주의 경계를 하나셨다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함과 셈과 야벳을 통하여 하나님은 유럽과 아프리카와 아시아 권역에 퍼지게 함으로써 그들의 고유적인 지리와 풍토를 따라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다. 우리를 각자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집에 어떤 사람은 문지기로, 어떤 사람은 성전 맡은 자로, 어떤 사람은 하나님 성전에 청소하는 자로, 하나님은 곳곳마다 불러서 세운 교회적 은사가 있어요. 그런 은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내가 여기 힘들다고, 내가 지금 위험을 받는다고, 여기 있으면 죽겠다고 블레셋 땅으로 가서 산 것부터가 애초에 잘못된 거죠. 지금 다윗이 여기서 형통함을 누리고 있습니까? 가는 곳마다 하나 풀리면 하나가 꼬이고 하나 풀리면 두 개가 꼬이고, 이제는 마지막에 기가 막힌 하나님 방법으로 동족을 죽이는 상잔의 위험은 피했지만 와보니까 아말렉이 들어와서 내가 거하는 거주지를 다 초토화시켰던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4절에 다윗이 여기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할 때 이제까지 다윗의 명성과 영광은 한순간에 오늘도 잿더미 같은 아주 참혹한 눈물의 바다가 돼버린 거예요. 더군다나 5절에 보니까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해서 아비가일, 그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인으로 알려져 있는 그 여인마저도 잡혀갔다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백성들이 6절에 보니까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laughs> 다윗 믿고 따라왔던 그 600명들, 그 가족들, 여러분, 이제는 다윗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어야 됩니다. 사무엘은 당신에게 기름을 부었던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이제 이 민족을 구원할 자입니다 하고 충성과 고생, 생사 고락을 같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믿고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병거를 의지할 수 없고, 친구를 의지할 수 없고, 오랫동안 죽마고우를 의지할 수 없고, 고향 사람 의지할 수 없고, 여러분, 자기를 지지해주는 정치 세력 의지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그거 다 끊어버립니다. 여기서 다윗은 크게 군급했다 그래요. 분급했다. 정말로 진퇴양난이요, 진퇴유곡이요, 뭐 어디를 가도 설상가상이 된 겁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사람이 처절하게 사람을 향한 의지와 기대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거 무너져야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부모들은 자식을 의지할 수 있고 자식은 부모 의지할 수 있지만 그것도 넘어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한 번쯤 그런 인간관계의 배신을 당해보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런 존재인데 우리가 그걸 하나님이 보여준 이 인간의 정체성을 믿지 않고 그걸 자꾸 신뢰할 때, 애굽을 의지하거나 오늘 방백을 의지할 때 결국 이런 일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다윗은 아마 처절한 제2의 거듭남을 경험했으리라고 봐요. 그런데 그가 여기서 보세요. 6절 하반절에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우리가 심지어 재산을 잃을 수 있어요. 자녀를 잃을 수 있어요. 아내와 가족을 잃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는 잃지 말아야 돼요. 여호와는 잃지 말아야 합니다. 동지를 잃고 전우를 잃고 어떤 면에서 보면 그동안 나와 함께 병풍 같은 친구들을 잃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욥을 보세요. 욥이 왜 신앙인입니까? 신앙인은 마지막 최후까지 남아있는 분이 여호와 한 분이 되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그렇다면 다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를 잃어버리면 정말로 다 잃습니다. 욥의 경우에 재산을 잃고 종들을 잃고 그 다음에 가신들을 잃고 자녀들을 잃고 아내를 잃고 몸을 잃었어도 영혼의 주관자 하나님을 기어코 잃지 않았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지어다 하고 했던 욥의 고백, 이 욥을 욥으로 만든 것이죠. 오늘 보니까 그러면서 다윗은 7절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의지할 데가 없다는 걸 분명히 알아요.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에봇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제는 아기스에게 내 운명을 맡기지 않고 블레셋에게 내 운명을 더더욱 맡기지 않고, 아, 그렇죠. 제대로 된 신앙의 첫 번째 자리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하나님이 얼마나 내 아들이 나에게 묻고 나와 소통하기를 기다렸어요. 묻자마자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대상이, 신뢰의 대상이, 의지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날마다 신뢰하며 모든 상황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